2018 평창올림픽, 당신은 어떤 추억을 갖고 계신가요? 우리는 하나, 한반도기를 휘날리며 달리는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분단의 아픔과 눈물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준 영미! 영미! 대한민국의 컬링팀, 세계 평화를 지키는 지구방위대, 평화를 향한 쾌속질주 윤성빈의 스켈레톤. 우리들은 잊지 못할 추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30년 만에 대한민국에서 펼쳐진 세계인의 축제 평창 동계올림픽. 그 속에서 꽃피운 아름다운 우리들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여주여자중학교는 65년의 긴 역사를 가진 전통 있는 학교로서 학생들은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건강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국제적인 행사에 꼭 참여해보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평창 동계올림픽 체험학습을 신청하였고 원하는 인원만큼 모두 선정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올림픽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즐겁게 참여하기 위해 정부의 홍보 이벤트인 동계올림픽 입장권 인증샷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면 전설이 된다는 자신감과 자부심으로 먼저 2018년을 기념하는 180개의 입장권 티켓을 모아 평창이라는 글자를 만들고 플로어볼팀, 탁구팀, 풋살팀, 댄스팀 등 다양한 동아리의 학생들이 모여 하나된 열정을 상징하는 인증샷을 찍었습니다. 이런 도전들은 더욱더 올림픽에 대한 설레임과 동경으로 이어졌으며 이벤트 결과 담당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해 대통령님을 만나고 오시게 되었습니다. 담당 선생님께서는 올림픽 관계자, 홍보 연예인, 금메달리스트들과 만남을 가지고 강릉으로 가는 KTX 트레인 1이라는 전용 열차 안에서 대통령님과 함께 도시락을 먹으며 환담을 나누는 추억을 만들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님께 우리 모두를 대신해서 올림픽 참가의 소감을 발표하셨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인증샷 공모전에서 최우수를 받은 우리의 사진은 학교 정문에 현수막으로 달렸고 각종 언론사에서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실어주었으며 특히 대통령님의 여주여중 격려 영상은 올림픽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더욱더 뜨겁게 불타오르게 했습니다.
예, 여주 여자중학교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창에서 만나요.
처음에 예정된 올림픽 참가 희망자는 180명이었지만 올림픽에 대한 관심과 붐업으로 참여를 간절히 원하던 45명이 더 추가되어 원하는 모든 학생들이 올림픽에 참여하는 잊지 못할 체험학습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인원이 확정되자 우리는 서로서로 SNS를 통해 올림픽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며 추억을 하나하나 만들어 갔습니다. 학년별로 단톡을 만들어 그 속에서 각종 정보와 행사 일정, 준비사항, 그리고 올림픽에 대한 설레임을 인증샷으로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드디어 1, 2, 3차에 걸친 평창올림픽 체험학습이 시작되었습니다. 1차는 2월 11일에서 12일 연일 최고의 성적을 내고 있는 여주여중의 플로어볼팀 선수들이 아이스하키 경기와 컬링 경기를 관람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아이스하키 경기는 플로어볼 선수에게 많은 도움과 격려가 되었습니다.
1박 2일의 일정이어서인지 멤버들은 더욱 팀워크를 다지며 즐겁게 보냈습니다. 강원도의 강한 바람도 혹한의 추위도 우리들의 열정으로 녹여버리고 숙소 앞에 펼쳐진 동해바다에서 아름다운 일출을 바라보는 추억을 보너스로 받았습니다. 2차는 2월 14일에 이루어졌습니다. 인증샷 이벤트의 주인공들이 참여한 대규모의 동계올림픽 관람. 강원도가 고향이라 더욱 즐거우신 교장 선생님과 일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한 체험학습에 설레임 가득한 학생들은 이른 새벽부터 학교로 달려왔습니다. 모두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 차올랐습니다. 평창 귀마개를 하고 평창수를 손에 들고 평창 휴게소에 들르며 의미를 부여한 우리. 세계인의 축제이기에 외국 사람들과의 기념 촬영, 입장권 인증샷, 올림픽의 여러 장면을 배경으로 한 인증샷 등 발랄하고 해맑은 모습들은 공유하는 모든 사람의 마음에 행복하게 저장되었습니다. 관람이 끝나고 버스를 이동하는 동안에도 식사를 하는 중에도 우리들은 중계를 보며 한국 선수들의 경기를 응원하였습니다. 버스 안에서는 마지막 우리들의 응원 열기가 후끈후끈 타올랐으며 늦은 시간 귀가 후 선생님께 도착 보고를 하면서 안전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2월 15일 마지막 3차 체험학습. 이미 1월에 졸업식을 마쳤던 3학년, 중학교에서의 마지막 체험학습이 되어버린 동계올림픽. 정들었던 중학교 생활을 더 이상 하지 못한다는 진한 아쉬움이 더욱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었는지 모릅니다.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한 번 더 한 번 더를 외치며 점프하고 점프하는 학생들, 그래서 만든 최고의 작품들. 한 명이라도 더 추억의 사진 속에 함께하고 싶어 카메라 앞으로 계속 모여드는 학생들, 좀 더 가까이에서 선수들과의 추억을 만들고 싶어 했던 학생들, 외국인들과 함께 세계인의 축제를 즐기는 추억을 만들고 싶어 했던 학생들. 다양하고 풍성한 사진들을 보면서 이러한 기록들이 앞으로도 얼마나 오랫동안 추억으로 남을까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우리들의 이야기는 신문의 기사로 실리면서 더욱 화려한 추억으로 장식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기쁨과 열정, 염원이 모여 만들어낸 평창 동계올림픽은 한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한반도 평화의 계기를 만들며 놀라운 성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의의 깊은 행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무척 자랑스럽고 뿌듯했습니다. 올림픽에서 성공적인 결실을 이루어낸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멋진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국민 화이팅! 앞으로 우리가 만들어갈 더더 멋진 대한민국 화이팅!
2018년 2월, 당신은 어떤 추억을 간직하고 계신가요?